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Hot 이슈, 7월 셋째 주 토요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르코니아 임플란트 요양급여 청구 시 무조건 법정 최고 한도의 과징금을 부과하는 것은 위법이라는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 제1부는 지난 6월 23일 모 재단법인이 보건복지부를 상대로 제기한 과징금 부과처분 취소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보험 임플란트 시 PFM이 아닌 지르코니아를 사용하고 급여 청구를 했던 내용인데요. 이 재단은 약 20개월 동안 요양급여 비용 1억 1,943만 5,360원을 지급받았습니다. 또 이에 대한 업무 정지 처분 100일에 가름하는 과징금으로 6억 원가량을 부과받았는데요. 원고 측 재단법인은 지르코니아가 PFM의 단점을 보완한 보편적인 보철수복 재료라는 점과 이를 통해 취한 이익이 없다는 점, 1단계부터 3단계까지 구분된 보험 임플란트 청구에서 1, 2단계까지 부당 청구 금액으로 보고 과징금을 산정하는 것은 부당하다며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이에 법원은 한정된 재정으로 유지되는 건강보험 재정의 건실화와 투명성을 위해 요양급여 비용의 청구 및 지급에 국가의 엄격한 통제 및 관리가 필요한 점을 고려하면 원고를 제재할 공익상의 필요도 크다고 인정하면서도 위반 행위에 따른 원고의 실질적인 규모나 실시된 요양급여의 내용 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법정 최고 한도의 과징금을 부과한 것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것이라며 원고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법원은 보험 임플란트가 1, 2, 3단계로 구분해 청구하도록 돼 있고 원고가 3단계 시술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1, 2단계에 대한 요양급여 비용을 지급받은 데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점을 들어 보철 재료가 포함된 3단계를 제외하고 1, 2단계 청구에 대해서는 과징금 감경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봤는데요. 1, 2, 3단계 청구액을 전부 합해 과징금을 매긴 것을 과도하게 보고 감경 사유에 관한 의견을 제시한 이번 판결이 주목되고 있는 이유는 보험 임플란트 인정 재료가 PFM으로 한정되면서 유사한 소송들이 꽤 있었기 때문이죠.
이 판결은 환자들에게 지르코니아를 임플란트 수복 재료로 사용한 동기나 목적, 과정 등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법정 최고 한도의 과징금을 부과했던 보건복지부 행정처분 기준에 제동을 건 판결로 의미를 갖습니다. 앞으로 비슷한 사건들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이 판결이 보험 임플란트를 지르코니아로 시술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한 판결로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개원가에서 노인 임플란트 건강보험에 지르코니아 보철을 추가해야 한다는 요구의 목소리는 이미 큰데요. 치과 재료가 지속적으로 발달하는 흐름에 맞춰 요양급여 기준도 발빠르게 변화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